알죠? 그 <clears throat> 거리, 뭐 위치라고도 하고 속도, 가속도 이렇게 미분하면 나오는 거고 적분하면 이렇게 나오는 거여서 미분 제목은 속도와 가속도, 적분 제목은 거리와 속도 뭐 이렇게 된다고. 그 시간에 대해서 나눈 시, 거리를 시간 나누면 속도가 되는데 이 미분하는 것도 그런 나누는 느낌, 네. 개념 자체가 뭐 나누는 거여서 매치가 되는 거고. 수투하고 미적분의 가장 큰 차이점 뭐냐? 수투에서는 일 차원만 다뤘었는데 이제 미적분에서는 이 차원 움직임을 다룬다는 거. 그러니까 y는 x, 아, 어떤 걸 할까? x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이런 게 있다면 이게 이제 주어진 식이었어. 어떤 움직임을 나타내는 식이라고 한다면 뭐 아니, 아니면 이렇게 t에 대한 식으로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플러스 사 티 뭐 이렇게 돼 있다든가. 그럼 수투에서는 이게 원래 그리면은 이런 그림이 되는 거지? 그죠? 어, 그리고 뭐 시간이 음수가 없으니까 뭐 이렇게 되겠지. 근데 그게 일 차원 움직이로는 음, 뭐 이렇게 간다는 거지. 네. 그게 어, 진짜 수투에서는 이런 것만 했었는데 미적분에서는 실제로 이걸 한다. 어, 이걸 하는 거고. 네. 그때 이제 속도 가속도 어떻게 하느냐에 대한 건데 그걸 어떻게 하냐면 어, 엑스 와이를 좀 분리해서 합니다. 아, 그건 또 무슨 소리냐 라고 한다면 그냥 문제를 보시면 알게 됩니다. 삼, 근데 삼백오십사 페이지에 그 개념이 좀 나와 있어요. 삼백오십사 페이지 보시면은 어떤 개념이 나와 있냐면 아, 점 P에서 시각 T에서의 속도 한 다음에 그걸 좌표로 줬어요. 그죠? 이게 사실 벡터 개념이에요. 벡터. 벡터를 좌표로 표현했던 거 기억나십니까? 삼 콤마 사 하면은 예, 적절한 방향과 크기가 떠오르시면 됩니다. 예, 삼 콤마 사가 의미하는 벡터가 있었죠. 그런 것처럼. 음. 이건 좀 이제 좀 그런 식의 얘기인데 벡터를 언급하진 않는데 사실 이제 벡터로 접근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런 일차원적인 움직임, 그러니까 말 그대로 근데 이차원적인 움직임은 거리가 두 가지 요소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뭐 이런 벡터를 X축 방향 요소하고 Y축 방향 요소 좀 나눠서, 그러니까 수투 문제 두 문제를 푸는 거지. X쪽 하나 풀고 Y쪽 하나 풀어서 결합하듯이 좀 하게 됩니다.
음. 실제로 뭐 포물선 운동은 공을 던지면 이쪽으로는 그냥 등속도 운동가 되게 되는 거, 이쪽으로 등가속도 운동이 뭐 되는 거죠. 그게 합쳐져서 이렇게 포물선 운동이 되는 건데. 아, 근데 우리가 벡터란 걸 좀 알면 이 내용을 이해하는 게 좋은 게 일 번이, 괄호 일 번이 속도를 좌표로 표현했잖아요. 네. 그럼 이제 뭐 삼 콤마 사라는 게 있으면은 적당히 그 속도의 크기하고 속도의 방향 같은 것을 알 수가 있다는 거지. 네, 그 속도의 크기, 괄호 이 번이 속도의 크기 속력이라고 하는 거죠. 벡터의 크기가 루트 제곱 더하기 제곱이잖아요. 그죠? 뭐 당연히 그 벡터 길이 얘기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괄호 이 번이 그냥 받아들여질 거예요. 왜 제곱 더하기 제곱이 되는 건지. 그 다음에 가속도는 이제 한 번 더 미분한 것들로 그냥 좌표로 표현한 거고, 이래서 이제 여-, 이때 매개변수, 매개변수 미분이 사용이 됩니다. 매개변수 미분은 그냥 이걸 위해서 배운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익힘자 일 번 식을 봅시다. 핸드폰. 네, 삼백오십육 페이지 익힘자 일 번. 네, X가 이렇게 t에 대한 식으로, Y도 이렇게 t에 대한 식으로 그냥 주어져 있어요. 두 개가 연결시키지도 않아요. 그냥 이렇게, 어, 시각 t에서의 위치를 그냥 이렇게 주고 이분의 파일 때 속도하고 가속도 구하세요. 하면은 그냥 뭐 t가 이분의 파일 때 뭐 미분값을 구하세요. 그 문제하고 똑같은 거지. 매개변수 미분 그쪽 얘기고. 그래서 저는 이렇게만 표현하겠습니다. 뭐 그 계산한 것은 너무 별거 없으니까. 첫 번째 질문은 dt분의 dx, dt분의 dy인데 t가 이분의 파일 때야. 그냥 t가 이분의 파일 때 값을 대입하면 되는 거고요. 어, 그 다음에 가속도는 자, x를 t에 대해서 미분하면 이렇게 되거든요. 그걸 또 t에서 한 번 더 미분하게 돼요. 그래서 어, 얘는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는데, 얘는 어떻게 표현되냐면 dt 제곱분의 d 제곱 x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됩니다. 여기 앞으로 간혹 보게 될 표현이에요. 이런 식으로 표현이 돼요. 근데 뭐 t가 이분의 파일 때 보시면 되는 거고. 네, 아니면 그냥 뭐 x prime 이분의 파이분의 y prime 이분의 파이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고, x 투 prime 이분의 파이분의 와이 투 prime 이분의 파이, 뭐 그것의 비율만 구하면 되는 거죠.
아, 근데 이제 물어보는 게 속도를 물어본 게 아니고 속도나 가속도를 물어보면 좌표로 표현하시면 됩니다. 어. 근데 그 크기 구하라고 했으니까 예, 루트 제곱 더하기 제곱해서 이제 계산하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괜히 분수꼴로 만들었네. 이거 궁금해 하지도 않은 건데. 네. 나 이렇게 넘어가도 되겠습니까? 그냥 이해되십니까? 어. 미분한 다음에 이분의 파이 집어넣고 루트 제곱 더하기 제곱하면 된다. 그런 식의 얘기입니다. 미분 두 번 한 다음에 이분의 파이 집어넣고 제곱 더하기 제곱하면 된다. 라는 얘기고요. 자, 그 다음에 이 문제 이 번은 질문만 좀 달라지는 거예요. 뭐 x하고 y가 있긴 한데 x가 t제곱이고 y가 삼분의 일 t 세제곱 마이너스 오 티인데 질문이 속도가 최소일 때 가속도의 크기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이제 이번 그래도 그냥 한번 풀어볼까? 아, x prime은 이 티, y prime은 t 제곱 마이너스 오. 네. 그럼 루트 이거 제곱 사 티 제곱 마이너스 이거 제곱 오씨 플러스 미안해요. 제곱 더하기 제곱이죠? 이것의 최소 구하는 거니까 t 네 제곱 마이너스 십사 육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이것의 최소값은 그냥 복이차식이니까 이 차식처럼 뭐 다루면 되겠죠. 그래서 백육십구일 때 완전 제곱이고 플러스 십육일 때 그, 네, 최소값이 될 테니까 루트 십육이니까 최소값이 사가 되겠지. 근데 최소일 때가 중요했으니까 t제곱이 삼일 때가 중요한 것일 테고, 네. 그때 가속도의 크기를 구하고 싶은 거니까 그럼 이제 미분을 한 번씩 더 하는 거지. 엑스 투 prime은 이, 와이 투 prime은 이 티 이렇게 되는 거니까 루트 이의 제곱 플러스 이 티의 제곱 이 티의 제곱 그 t, 아, 이 티 제곱, 예, t 제곱에다 삼 제곱하면 되겠네. 그죠? 그래서 계산하시면 답이 나오겠습니다. 네. 오케이. 그 다음에 이 문제 삼 번은 원운동이 나왔네요. 물리 이에서나 배울 만한 내용이죠. 원운동은. 등속 원운동 물리 일에서 안 나오죠? 나도 요즘 어떻게 배우는지 모르겠다. 네. 어쨌든 단위원 주고 각이 각을 삼 티로 주고, 네, 점 P의 속도의 크기와 가속도의 크기라고 한다면, 예, 단위원이니까 코사인 값이 x고 <clears throat> 그러니까 그걸 그냥 이렇게 쓰면 되겠다. 코사인 값은, 아, x 값은 코사인 삼 티, y 값은 사인 삼 티, 그냥 이렇게 해서 된 거예요. 이렇게 x는 뭐 y는 뭐 이런 식이 된 거니까. 아, 그럼 속도의 크기와 가속도의 크기 구하여라 라고 한다면, 네, 이거 미분한 다음에 그러면은 마이너스 사인 t가 되는 거죠. 근데 삼 사인 삼 티 이렇게 되겠다. 그 다음에 삼 코사인 삼 티 뭐 이렇게 되겠다. 그죠? 어, 이게 속도예요. 그래서 이제 제곱해서 더하면 되는 거죠. 근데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이 영이 아니 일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거 크기는 뭐 그냥 구가 나오겠지. 그 다음에 한 번 더 미분하면 마이너스 구 코사인 삼 티, 이게 가속도가 되는 거지. 이게 V, 이게 acceleration A. 아, 그 다음에 마이너스 구 사인 삼 티 이렇게 되겠죠. 네, 역시 크기는 네, 제곱 더하기 제곱을 하면은 일이니까 예, 얘는 나 이거 맞겠냐?
루트 씌워야 되지 않아요?
삼이지.
네.
어, 잘못했어. 미안해요. 어. 삼 사인 제곱 더하기 삼, 아, 구 사인 제곱, 구 코사인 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생각해보니까 이게 반지름 일짜리 원위의 좌표고 이건 반지름 삼짜리 원위의 좌표니까 당연히 크기는 삼 되겠지. 이건 구 되고 뭐 그렇게 되겠죠. 그러네요.